찰흙을 눌러서
뽑기거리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이쪽 간다.
깔깔. 후 뭉쳐. 자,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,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9개랑 형이 9개 눌렀다.
종뽑기 종뽑기. 아, 첫타 첫타. 이 총 뭉쳐져 있는 건가? 나는 이 기계만 하면 와리가 잘 안 돼. 아니, 이 기계만 하면 집게 유격 보소. 타이밍 잘 잡았어리. 아, 씨. 적응이 안 돼. 아니, 나는 왜 이것만 하면 와리가 잘 안 되는 거야? 어? 아, 미치겠네.
아니
난 이 기계만 하면 와리가 잘 안 돼. 어이.
왜?
이거 넘기면 대뽑인가요? <laughs>
형 이걸 너무 빨리 하지 마요.
이렇게?
아니?
<laughs> 타이밍을
저 돼지꼬리가 자꾸 거슬려서 그럴 거예요.
올라가기 직전에 요것도 길다란 건가? 아, 요거는 리본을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. 리본을 잘 이용해서 싸먹으면 될 것 같아. 리본을 잘 뭉쳐야 돼. 종은 아무 의미 없어.
좋아, 리본. 자, 뭉쳐지고 있어요. 계속 쌈 싸 먹어야 하기 때문에. 아이, 까비. 요것도 두꺼운 와리는 필요. 바깥쪽에서 와리를 치면서 안으로 살살살살 들어가면서, 자, 뭉쳐주세요. 이것도 줄줄이 비엔나인가? 아씨. 리본들이 잘 버텨줘야 될 것 같아.
어. 까비. 안녕하세요. 술 안 먹는
<laughs>
술 사람이 오는데 이 시간에.
뭉쳐. 뭉쳐.
뭉쳐?
뭉쳐.
아이고.
어? 아, 오른쪽.
걸어야지, 거기.
어떻게? 어디?
여기 걸어야지.
어디?
걸게 딱 해놨네.
종에다 넣어버려?
아니, 종은 여기다 상관없지. 거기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거기다 걸어야지.
거기다 걸어야 돼?
어휴, 진짜.
집게 모인 거 봐봐. 걸 수 있게 생겼나?
<laughs>
집게 딱 모아진 거 봐봐. 걸 수 있게 생겼나? 와리를 치면서 집게 저 요렇게 이만큼 모아졌는데 어떻게 걸어? 잘 쌈 싸 먹어야 돼.
아니, 10,000원 더 넣었는데 또 넣는 건데?
아니,
어메, 한 개 모인다고.
미리 넣어놓는 거야.
계속 엮어야 돼.
한 개 모인다고.
계속 돌리고 돌리고 계속 해줘야 돼.
뭐야, 소리가 더 많이 나네. 어이구.
서방님 집중하시는데
집중하세요.
말소리 들어가면 뭐 알아서 다 지워들었어.
<laughs>
뽑기 직관 처음이죠?
아, 벨소리 이걸로 바꾸고 싶은데 이거 어디서 다운받지? 잘 뭉쳐봐. 더 뭉쳐봐. 오, 잘 뭉친 것 같은데?
아,
아, 잘 뭉쳐봐.
바구니를 괜히 따라 들어갔네.
어? 아,
바구니를 괜히 따라 들어갔어.
이게 한 발 하나가 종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. 아, 종 하나가 발, 종에 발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또 흐트러지네. 잘 뭉쳐지고 있는데. 아, 베스트 잘 뭉쳐지고 있는데. 아, 또 흐트러졌다. 리본 하나만이라도 넘겨봐라. 그렇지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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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뭉쳐라, 뭉쳐라, 뭉쳐라. 그렇지. 뭉쳐라. 그렇지. 그렇지. 토하지 마라. 이런 건 바깥 아리로 하나씩. 두루루루루. 그렇지.
아, 오늘 뽑기 잘 되시네.
그렇지요. 아이고.
오늘 뽑기 잘 되셔.
오늘 육각이랑 두 개 뽑았어.
아,
아, 저것도 뽑았지. 랜덤 박스 주워먹기.
추가하겠습니다.
오씨. 오, 무지하게 기네.
그래서 엮어야 나와요.
역시 이런 거는 쌈 싸 먹어요. 아, 집에서 이런 거 연구하시나 봐요.
아, 그거 장난감 상자 갔다가 왠지 그거 나올 것 같아서 사왔어요.
우와, 무지하게 길어. <laughs> 아니, 뽑기 기계보다 더 길어. 야, 이거 뽑기 기계보다 더 길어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영상 잘 찍혔으려나 모르겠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